알파 가죠, 알파.
네,
아니다, 아니다. 그냥 바로 내려서 카오 땡길까요?
네,
네, 카오로 가죠, 카오로.
부트캠프 갑시다, 부트캠프.
네.
뭐 어떻게 정확히 따집어보죠. 북캠 가요, 카오 가요?
북캠.
카오가.
카오.
카오. 리조트 아니면 북해 안 가.
카오 가죠. 저 개쫄 보여가지고 북캠 못 가가서. 카오 가죠, 카오.
남사가 쫄면 안 돼요. 아, 그냥 북캠 가, 북캠, 북캠.
그러면 살아서 봐요.
아, 너무하네.
아니, 근데 민주주의인데 세 명이.
아. 중간에 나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
아, 그럼 잘 가세요. 카오 갈게요.
아, 너무하네.
결국 내리셨네.
아, 그러면 저 겁나 나댈게요.
네네.
저기 탕목으로 떨어지시면 돼요.
그리고 3번님 마이크 좀 올려.
누구 나?
네. 좀만 올려요.
아, 그래. 아, 한 달?
많이 올리지 말고.
아, 오케이. 지금은? 지금은,
적당해요.
네.
저희 카오 쪽에 한 마리 일단 떨어지네요.
사람 있어요.
세 명, 세 명. 쟤네 다 해안가 쪽에 내렸다.
안 되는데.
네 명. 한 팀, 한 팀. 한 명 창고로 간다. 한 명 창고. 아, 뭐 안 떨어진. 해안가 세 명, 창고 한 명.
창고 컷.
어,
나이스.
해안 컷.
오, 잘하시네.
어디 컷이에요, 지금?
어,
나이스.
케이스.
어, 뭐야? 또 있어요?
어, 사부님, 기다려봐봐. 내 앞에 있는 거 도와줘, 지금. 하나 기절. 아, 기절.
거의 다른 팀이에요?
아니요? 기다려봐. 아, 집 안에 있다.
가는 중.
아, 저걸 저기로 오냐.
아,
3번님 집 안에 있는 거예요, 지금? 사람?
아니, 아니요. 집 밖에. 지금은 모르겠어요.
오케이.
제가 아까 죽였는데 위에 있는 애.
아, 죽였어요?
네.
아, 그래요?
그 위에 있던 애 잡았.
그러면 끝인 것 같은데?
아, 바로 킬 떴어요.
아, 오케이. 그럼 끝, 끝, 끝.
오케이.
아, 사부님만 죽었네.
되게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.
아, 그래도 킬은 많이 하셨던데.
아, 나네요.
이제 갈 길 가시면 될 것 같은데 급하게 가신다고. 즐거웠어요.
말없, <laughs> 말없이 보고 계시네.
켜놓고 PC방 결제하러 가셨나?
이럴 수.
그 상목에서 오는 거 조심하세요.
네네.
어, 보급이다. 먹으러 가야지.
그, 바다 죽지 마세요.
아, 위험한데 좀? 일단은 가까우니까 먹어야죠.
상목에서 오는 애들 조심하세요.
네.
어, 와, 다 잘하네.
2kill.
나이스.
그, 걔네 친구 오지 않을까요?
아? 어구.
버그? 오, 길리까지? 자기장 좋고.
아니, 좀 기다릴 거야.
아,
응. 배율 필요한 사람.
대탄 보정기 필요하신 분 있나요?
어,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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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어?
저요, 저요,
일로 오세요.
저요. 나 그 1번님 목소리 안 들리는데 잘. 아닌가?
1번이 마이크 소리가 조금 작긴 해요.
그죠?
<laughs>
네.
안 돼. 600 왜 막.
일단 뿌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
이동할까요?
네. 아니, 그러면 아무도 배율 필요 없죠?
네, 전 괜찮아요.
네.
더 필요할 수 있어요.
와요. 만나서 드릴. 얼른, 자,
연막 남는 분 있나요?
아니요.
먹어. 진통제 먹으면 애들 빨면 돼.
그 마이크 소리 좀 키워주면 안 돼요?
아, 알아. 한 번에 안 가, 저거.
아,
알아. 어디 가요? 아, 왜?
다 털어서 이동하게요.
네.
에이, 카고 드실 분 있나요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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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네, 여기 앞에 있어요. 탄띠도 나눴어요.
감사합니다.
부상, 뭐야?
어, 뭐야, 저 사람?
뭐지? 1번님 실수라고 하셔도 아직 괜찮은데. 저 이거 녹화 중인데 올려도 돼요?
와, 저 왜 저래?
뭐지?
아, 요새 왜 이렇게 팀킬한 애들이 많냐?
이분 폭 술탄 조심하세요.
아니,
이거 일단 올려야겠네. <laughs> 술탄 없으세요?
아, 있긴 있는데,
안에다 똑 까면 될 것 같은데.
어, 와, 나 진짜.
나한테 왔어.
어, 니, 아, 미안해요. 어떡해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떡해, 님, 미안해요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어. 아, 나 전혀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.
아, 근데 얘 악질이네.
아,
일단 이거, 뭐 동영상 있으니까 신고 일단 때려볼게요.
지금 관전하실 때. 아, 저거 자꾸 째네.
얘 지금 스크스에다가 어그여가지고 계속 뭐 째고 있네. 조심하세요, 조심. 그거 보여, 보여, 보여. 그쪽. 예.
아, 진짜요?
얘 도망간다.
아, 어떡해. 아, 근데 스나가 스커스야?
예, 조심하세요. 얘 계속 째고 있어요, 지금. AR 들었어요, 지금.
아, 아, 나 왜?
나이스.
어, 예. 와, 씨. 어, 존나 아파.
얘 피 회복 중이에요, 지금 얘.
어떡하지?
회복템 없어요?
있긴 있는데 붕대라서.
이거, 까비.
어, 씨, 미치겠네. 아니,
아, 얘 도대체 뭐 하는 짓거리지, 얘는?
아.
이러면 자기가 1등 먹을 수 있나?
어, 쟤 뒤에 사람 왔다. 야, 니 빠이빠이다.
예. 예, 다른 팀 왔네요.
뒤에 사람 왔다.
바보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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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고생하셨어요.
뭐 하셨어요?